네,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신규 쿠키, 퓨어 바닐라 쿠키, Ancient 쿠키죠.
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.
예, 새로 나왔습니다. 일단은 예, 개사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조금씩 문제가 있습니다. 예, 일단은 좋은 건 맞아요. 근데 사용법이 조금 어렵습니다. 자, 스킬 보시면은 회복량이 어마무시해요. 힐량만 보면은 허브보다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예, 당장 백이십칠 퍼센트, 허브는 예, 합쳐도 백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
무럭무럭 자라렴.
그렇기 때문에 자체적인 힐량 부분에서는 허브보다 하이, 상위 호환에 있어요.
이 나이에 모험을 하게 될 줄이야.
무조건. 그리고 체력 보호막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최대 체력에 무조건적으로 허브보다 힐량 자체는 높습니다. 문제는 이 쿨 타임 십구 초. 십구 초라는 쿨 타임이 허브 십칠 초, 이 초가 차이 납니다.
무럭무럭 자라렴.
이 말은 즉슨 아레나에서 들어가면은 계속적으로 늦게 씁니다.
상처 입은 곳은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
허브보다 이 초가 늦기 때문에 조금 잘못하면은 먼저 터져, 터져버리는 수가 있어요. 아군 진영이 힐이 안 들어가서 중간에 터지거나 혹은 라떼 침묵을 맞고 스킬을 좀 더 늦게 써서 이제 진영이 붕괴되는 경우가 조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토핑은 무조건적으로 쿨 타임 감소 토핑 끼셔야 됩니다. 이제 힐량은 이제 허브 자체적으로 힐량을 높이려고 이렇게 공격력을 썼지만 이 친구는 자체적으로
싱그러운 기분.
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.
힐량이 워낙 높기 때문에, 그리고 체력 보호막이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 이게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강제되진 않아요. 굳이 필요 없습니다. 이거 없어도 힐량이 어마무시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보다는 쿨 타임을 감소시켜야 되는 게 이제 이 친구의 핵심입니다. 십구 초라는 이 쿨 타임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. 아니면은 그냥 공격력 토핑을 꼈다가는 이제 너무 차이가 심합니다. 쿨 타임이 진짜. 특히 허브를 같이 써보면 느끼는 게, 뭐 같이 쓸 일은 없겠지만 같이 써보면 느끼는 게 허브보다 이 초가 느리고 이제 그거 더해서 두 번째 스킬 돌아갈 때는 사 초가 느려져요. 허브보다 이 초가 늦게 쓰기 때문에 그 플러스 다음 스킬 또 이 초 더 길죠. 그렇기 때문에 사 초가 느립니다. 사실상 두 번째 스킬을 못 쓴다고 보셔야 돼요. 이 친구 혼자 솔로 힐을 썼을 때는 쿨 타임 감소 토핑을 안 꼈다면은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쿨 타임 감소 토핑 끼셔야 됩니다. 선택이 아닙니다. 이건 필수입니다. 그러니까 티어로 따지면은 쿨 타임 감소 토핑을 껴서 쿨 타임을 충분히 챙겼다는 가정 하에서는 이제 영, 일 티어에 있는 허브보다 허브랑 같은 위치에 있다 보겠네요. 허브보다 좋다고 말하기에는 아직 조금 더 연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하지만 뽑으면은 일단 무조건 뽑으면은 키우시고, 혹시 무과금러들, 무소과금러들이 뽑으셨다면은 어, 우선적으로 키우지, 키우는 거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그래서 허브 쓰시다가 쿨 타임 감소 토핑 세팅이 끝났다 그러면 이때 그때 쓰시는 걸 이제 추천드려요. 이제 나왔다고 무작정 키우기는 이제 무소과금러들한테는 조금 부담을 되는 그런 쿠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